이거 아주 난장판을 만들었고.
뚝뚝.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laughs> 천만에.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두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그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젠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또다른 시작. 레이너와 함께 떠나기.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경고, 자치령 침입, 제삼, 사, 육 구역.
사라?
전 기지의 비상대피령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케리건을 찾아라.
브라보팀, 말한다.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니네가.
사라.
맹스크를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브라보팀 응답하라. 내 말 들리나? 전대원 육 번 구역으로 서둘러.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인데.
우리가 어딜 가겠어?
그래. 가긴 어딜 가겠어.
더러운 커플 같은 이라고. 사라 케리건은 특성이 있는 강력한 영웅 유닛입니다. 에프 삼 키를 누르거나 화면 왼쪽 상단 구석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겁대가리를 상실했나? 인간, 인간화가 돼 있어서 약해, 약해졌다고는 하지만은 십이 등급 사이닉 능력자인데.
짐, 내 말 들려?
잘 들려.
케리건, 무사해서 다행이야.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짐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야.
알았다, 오버. 우리가 알아서 하지.
뭐라고?
음, 짐레이너 컨트롤 못하네.
이동.
사라 케리건 체력 삼백,
확인 완료.
다시 시작이군.
공격 이십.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오른쪽에 적이야!
위치로.
레이너야 좀 맞아.
가고 있어.
아니 여자를 몸빵 세우니? 쓰레기 같은 놈.
좋아.
자치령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전진.
포기하지 않는다.
확인 완료.
레이너, 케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길 빠져나가야겠어요.
나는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이 장치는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좋아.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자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같은 세상이야.
응, 기절.
전진. 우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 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좋아. 위치로. 확인 완료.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어머니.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모자 애들 따라가지 그랬어?
발레리안, 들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열두 시 쪽 측면문을 열 수 있나?
열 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 될 것 같아.
조종하란 말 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목표 지점.
저글링이 너무 많아.
확인 완료.
오른쪽에 적이야.
오.
가고 있어.
레이너 죽으면 안 되겠지? 레이너 죽으면 어떻게 되지?
확인 완료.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 어쩔 수 없, 없을, 일어날 수 있어 이러면서 일어나나?
같은 생각이야.
케리건, 내 부대원들이 보안 통제실을 장악했다. 이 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흠. 하하!
뭐라고?
잠깐만 세이브해놓고 레이너를 한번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전진. 우릴 구석으로 몰아넣으려는 거야.
서둘러 사라. 저 문들을 통과해야 돼.
어.
좋아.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이동. 전진. 좋아.
좋아, 잘 싸운다 레이너.
확인 완료. 전진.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위치 너무 많이 맞았어.
회복 장치가 필요해.
같은 생각이야. 위치.
어, 쓰러졌다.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서두르지 않으면 저 문들이 닫힐 거야. 이동. 전진.
뭐야, 그냥, 그냥 멀쩡하게 일어나네?
가고 있어.
뭐 이래?
같은 생각이야. 좋아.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러게.
전진. 해냈어. 목표 지점으로. 좋아. 같은 생각이야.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야.
불굴의 레이너야? 캐리건이 죽지 않는 이상 무조건 일어나?
같은 생각이야.
캬!
목표 지점으로.
테라진 가스? 아니네. 테라진은 보라색인데.
가고 있어. 울트라리스크. 에너지 폭발 맛 좀 보여줄까?
왜 꼭 저거 보관하고 있던 놈들은 저거를 보관해가지고 일을 크게 만들까?
전진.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헤쳐왔잖아.
흠.
좋아.
가시지옥 괴롭히는 거 보소.
목표물 포착. 케리건과 레이너를 찾았다.
전진. 이동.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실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그 구역이 차단되기 직전이오. 저 차단문을 통과해야 하오.
목표 지점으로.
알았어. 이 아래에 있는 건 뭐지?
좋아.
포식기인가?
확인 완료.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오.
전진. 이동. 좋아. 옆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같은 생각이야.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 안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음. 가스를 발파하면은 바이오닉이 죽겠지? 가스를 죽여.
위치로.
아직 살아남은 녀석들이 있어.
뭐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보자고. 가고 있어. 여기는 그래, 잘 들린다.
영웅 유닛이네 저거. 터져 임마.
이동. 좋아. 전진. 너무 많이 맞았어.
몸빵해.
여기 갇히기 직전이야.
좋아.
어서 가자.
네? 아직 사십 초나 남았어요.
같은 생각이야.
사십 초나 남았다니까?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위치로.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오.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안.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전진.
다른 다른 뜬뜬. 엔진을 지키세요. 뻔하지.
자치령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이동.
자치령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표지점으로. 좋아.
바이킹.
가고 있어. 전진. 확인 완료. 위치로.
마린이 생각보다 세네.
조정관 단발.
쟤네도 영웅 마린이.
이동. 뭐라고?
망령은 딜이 쓰레기라 무시해도 괜찮아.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좋아.
에피 씌워주고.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위치로.
유머. 유모자 해병의 반대말은
같은 생각이야.
좌모자 해병이다.
가고 있어.
네? 좌모자 해병이요?
확인 완료. 전진.
<laughs> 미치겠다.
좋아. 전진. 위치로. 조정관 탐지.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진 적에게 노출될 거야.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
포기하지.
위치.
포기하지 않는다.
무슨 일이지? 가고 있어.
미니에 좀 보고 빠르게 행동해야겠네요.
확인 완료.
오지마.
가고 있어. 목표 지점으로.
레이너 스킬을 안 쓰는 듯한 기분이다. 기분 탓이냐?
좋아. 전진. 확인 완료.
이제 앞쪽으로 오겠지? 뒤쪽으로 한번 왔으니까.
전진.
안 오냐? 왼쪽?
착륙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좋아.
내리지마.
위치로.
아, 진짜 저쪽 내려네.
공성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주지.
어, 쿨이에요, 여왕님. 기절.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짐 탱커 레이너.
이동.
개튼트남.
그래, 잘 들린다. 전진. 여기는 케리건.
어딜 가니, 친구.
같은 생각이야.
무빙 지리는데. 어, 뭐야.
가고 있어.
자치령이 지금 미확인 중장갑 병기를 착륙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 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착륙장으로 가자.
전투 준비 완료. 같은 생각이야.
아, 이쪽 길이 아니구나. 저쪽 길이구나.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뭐라고?
어, 뭐야. 길 안내해야 되는 친구들 다 죽었어? 이런 젠장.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확인 완료. 좋아. 위치. 전진. 좋아. 위치로. 이동.
대천사 배치 완료. 착륙장을 확보했다. 자치령 전 병력 전진하라.
짐, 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제기랄. 사라, 다른 길을 찾아볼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이거 완전 사망 flag 아닌가? 사망 flag의 냄새가 진득하게 나는군.
위치로.
전투 개시.
전진.
기절은 안 박히고 에너지 폭발 위주로 때리면 되겠네.
가고 있어.
깜짝이야.
이동. 목표 지점으로.
목표물 지정. 낙하기를 투하한다.
위치. 전진. 이동.
오,
좋아. 그래.
미안하다 해병들아.
뭐라고? 확인 완료. 전진. 좋아. 같은 생각. 무슨 일이지?
이번에는 오른, 왼쪽, 오른, 왼쪽에다 쏘겠지?
목표 지점으로.
뻔해.
이동. 에너지 폭발시킬 좋은 기회야.
너의 패턴을 익혔어!
낙하기 투하.
왼자 왼자 왼자!
확인 완료. 이동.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전진. 같은 생각이야.
깜짝이야.
위치로. 좋아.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전진.
더럽게 편하네 진짜.
위치로. 가고 있어.
죽어.
확인 완료.
못하나? 이런 거 탈 수 있을 텐데 보통.
서둘러, 짐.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라, 길이 끊겼어. 그쪽으로 못 갈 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너, 케리건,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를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소?
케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 좀 데려올 수 있겠나?
알겠어. 구조팀을 그쪽으로 보내겠어.
절대로 실수하지 마, 발레리안.
케리건, 그럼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그리고 미안해. 당신 말을 좀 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 포화를 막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 지점으로 가. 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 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
어휴, 플러스. 업적.
아, 대전한테 피해를 안 받기? 백삼십오 피해 입었네? 뭐 어때?